얼씨야! 헤헤!
내 뼈는 바스라지고 돌이 되었네.
내 살은 썩어 흙이 되었네.
내 피 흘러 흙 속에 배이네.
소리 높여 부르자 죽은 자들의 노래.
아, 소리 죽여 외치자 죽은 자들의 노래.
엎드려 꽂혀 한참 동안 춤을 추다가 열 손가락 뒤쳐보니 뜬 구름 같구나. 한 팔은 땅에 짚고 또 한 팔로 춤을 추니 푸른 뱀이 백 번이나 가슴을 휘감는 듯 호련히 쌍칼 잡자 사람 모습 한데 없고 안개 구름 자욱하네.
니요?
아유,
당신 말고 저기 저 양반 말이여.
몰라?
곱게 생긴 양반이? 꽤나 높은 벼슬을 하다 온 양반인 모양인데 어째 저리 슬피 우는고?
길씨
기구한 사연이?
아이, 사연 없는 귀신들이 어디 있으려고?
어? 응?
그 니시여!
어디 사는 아무개 인간디 그리 슬피 우시는고?
무슨 억울한 죽음으로 하여 저승길이었남.
나의 유일한 조선의 왕이시여, 님과 함께 꽃구경하던 날 생각나서 가슴속 깊은 곳에 눈물 흘리나래. 나의 유일한 조선의 왕이시여.
참말로 미치고 아짜라고네. 참말로 니요.
유일한 조선의 왕이시여.
그만 구신 씨나라 까묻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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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구신들이 구신 신하라 까먹는 것이 제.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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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그 심심도 하고 하니 저기 조 양반 이승풀이나 해봄직이 어떨런지.
이승풀이?
헤이! 아!
우리는 죽었지.
우리는 죽었지.
머나먼 헛겁 세월.
머나먼 헛겁 세월.
이승 이승의 하,
이승의 하, 이승에 묻어두고
이승에 묻어두고
황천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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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황천강 지나는 길.
나는 이승 나이 마흔에 물에 빠져 죽었고,
나는 세상살이 징글징글 목매달아 죽었고, 나는 어두컴컴한 밤 칼에 맞아가 칼 맞아서 죽었고,
야! 아야! 야! 야, 나는 세금 못내 도망가다가 맞아 뒤졌고,
나는 전쟁통에 그만 정여장수 껴안고 물에 퐁당.
분개.
나는 님구리여 상사병에 시들시들하다가 그만 걸.
예, 예.
그렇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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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다네,
그렇다네, 그렇다네.
우리 모두 제명대로,
우리 모두 제명대로
살지 못하고 비명행사,
살지 못하고 비명행사.
억울하다 이승세상,
억울하다 저승세상,
저승세상.
황천길,
악마간 황천길,
악마간 황천길,
악마간 황천길,
악마간 황천길,
악마간 황천길.
열리는구나, 열리는구나.
때는 바야흐로 천팔백일 년
조선 순조 일 년 이름하여
신, 유,
유, 영. 이름 정약용, 이승나이 칠십오 세, 천팔백삼십육 년 조선 현종 이 년 신입자승인 등록.
자는 미용, 호는 다산 삼, 여유다 칠산.
천칠백팔십삼 년 진사시 합격한 이후 성균관 등에서 수학.
천칠백팔십구 년 신영문과 갑과에 급제하여 희릉직장을 시작으로 벼슬길에 오름.
이후 십 년 동안 애문관 검열, 사간원 정언, 사헌부지평, 홍문관 수찬, 경기암행어사,
사간원 사간, 동부승지, 좌부승지, 곡산부사, 병조참지, 무호군 형조참의 등을 두려 여김.
특히 천칠백팔십구 년에는 한강의 배다리를 준공시키고 천칠백구십삼 년에는 수원에 수원성을 설계함.
우와, 장난이 아니구만.
장난이 아니구만.
그러나 천팔백 년 정조대왕이 갑작스럽게 승하고야 말았어.
아이, 그게 왜? 아, 우리도 죽었는데.
우리도 죽었는데.
야, 들으는 봤냐? 신유박해라고?
신유박해?
그러지. 그러니까 천팔백일 년 신유년 그 어린 순조가 갑작스럽게 왕위에 오르게 되자 정순대비가 섭정을 하게 됐는데 그 천주교를 엄금 어 그 근절하라는 그 그 금암령을 내림.
이 박해로 약 백 명이 처형당했으며 약 사백 명이 매를 당함.
아이고, 잘한다.
아니 근데 그게 저기 쫀 양반하고 뭔 상관이다냐?
아따, 그러니까 정조대왕이 승하자 노론은 기다렸다는 듯이 정약용 일가를 축출하기 위해 신유박해를 연루시킨 거지.
그러지.
그래서
그래서 조양반하고 둘째는 정약전, 셋째는 정약종이 연루되는데 조양반하고 둘째는 정약종은 신자가 아님이 밝혀져가지고 사형에서 유배로 감형이 당했고 셋째는 정약종은 장형을 맞던 도중 죽음을 맞이했다나 어쨌다나.
시내가 부서진 집 뚝배기 같고 북풍에 이영한 저 석가래만 항상하구나. 묵은 채 눈이 덮여 부엌은 차디차고 제 눈처럼 뚫린 벽에 별빛이 비쳐들에 갯거리 같은 조이삭 세 줄기와 닭창자같이 비틀어진 고추 한 겹이 깨진 항아리 새는 것은 헝겊으로 메꿨으며 무누아진 선반들은 새끼줄로 엮었도다. 양귀실 어머니라 여기는 자들 모두 참수하라! 양귀실을 쫓는 자들은 한 놈도 남김없이 모두 끌어들여! 국법을 어긴 자들 모두 반역이다!
조선의 별 정조 승하시니 이 땅에 어둠 내려 통곡뿐이라. 새로운 세상 희망 찾았건만 죽이고 두고 유배로구나. 조선의 별 정조 승하시니 이 땅에 어둠 내려 통곡뿐이라. 새로운 세상 희망 찾았건만 죽이고 두고 유배로구나. 쫓고 쫓기는 인생 사는 것이 전쟁. 두 발은 묶였지만 날고 싶어라. 민초여 자라라 더더 높이 날아라. 흙이 되어 다시 꽃이 되거라. 조선의 별 정조 승하시니 이 땅에 이 땅에 어둠 내려 통곡뿐이라.
머뭇거린들 무슨 소용 있으려나. 어찌할 수 없는 이별 헛숨에 뿌리치고 산 넘고 물 건너 가야 하는 길 그대와 헤어지는 내 맘인들 편하겠소.
어이 허리 생이별이 벼슬도 명예도 덧없어라. 왕을 받들고 백성을 아껴온 죄일뿐 해지고 날장으로 갈 곳 없는 새들처럼 멀리 떠나시니 언제 오시나. 사랑 같이 사자던 그 약속 어디에 붙들까. 어디에
어머니! 어머니!
어머니.
형님,
아버지!
형님,
속절없이 무너진 하늘 떡푸럭 구름으로 피통계에 사무치는 한 줄기 두 누굴 찢겨지긴 가슴이라.
우리 형님 가신 흑산도 바닷길 코국 코국 갈매기 슬피 울어이고 천리만리 시름처럼 펼쳐진 수평선 나는 육지길이건만 우리 형님 험한 바닷길 어찌 가실까, 어찌 가실까.
남쪽으로 가야 할 말, 북쪽으로 달릴 말, 우리 형제 여기서 헤어지면 살아서 다시 볼 수 있으려나. 가자꾸나 가자꾸나 다시 돌아보지 말고 이제는 가자꾸나.
형님, 부디 몸 건강히 잘 계셔야 합니다.
아우님도 부디 마음 상하지 말게나. 인생이란 어차피 새옹지마인 것을.
형님.
아우님.